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문입니다. 오늘은 동해선 폐선 부지 답사할 건데, 자, 외고산역입니다. 와, 난 좀 올라가기 힘들겠다, 여기. 여기는 최근에 손을 댔는지 조금 그래도 멀쩡히 있네요. 오, 개깜짝. 씨, 공포게임. 야, 이거 10월 13일, 아, 10월 30일에 왔어야 되네, 이거. 야, 혹시나 모르니까. 오늘 폐선 답사는 여기에요. 참고로 캐주얼 신발 신고 요 이지랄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침목도 다 이렇게 놨네. 오늘 한 시간 안에 다 끝내야 돼, 이걸. 농담 아니고 한 시간 안에 다 끝내야 돼. 미치지. 아, 저 앞에 있는 터널부터 먼저 할게요. 저 뒤에도 있고 앞에도 있어요, 참고로. 양쪽 터널 있어가지고, 이게. 어우, 야, 방금 앞에 무궁화호 지났다. 터널 앞에 있다. 무궁화호 지났어. 저게 다 보여있네? 야, 저 터널 짧아서 일찍 끝나겠다. 설마 저 앞에, 저렇게 잠시만요. 불안한데, 이거? 내가 긴 바지 입어서 다니는 좀 불안한데, 이거? 옛날 그거 있다. 아씨, 운동화 신고 올걸. 씨, 캐주얼 신발 신고 올걸. 존나 아프다, 진짜. 욕 나온다. 여기 철철 나온다. 아, 천천히 할까, 이제? 좀 빨리 입고 왔군요. 우와. 와, 여기 흔적 그대로 있다. 여기 뭐 포크레인 뭐 그런 거 안 왔어? 안 왔나 보다. 옛날 침목 그대로 있어. 걷어낸 흔적이 다 그대로 있어. 야, 여기서 사진 한 컷 찍어도 되겠다. 근데 안 뭐. 근데 이거, 아, 침목 다 안 걸었네. 야, 그래 편하다. 이게 편하지. 야, 편하다. 다행이다. 침목이 다 안 걸어서 다행이지. 나 다 걸어서 큰일 날 뻔했다. 근데 왜 다 안 걸었지, 이걸? 아직도 다 안 걸었네, 이거? 안 걸었니, 조금의 튀어나온 돌도 있으니, 저 때는 운동화 신고 오셔야 됩니다, 여기. 와, 씨.
어우, 씨, 저는 밑에 보고 카메라 지금 위, 앞에 보고 있지. 지금 밑에 봐야 돼, 지금 여기는. 이렇게. 어우, 완전 편한데? 아, 여기도 옹구터널이랑 살짝 다른 게 위에 무슨 이상한 북치도 같은 게 있어요. 지금 해지를 시작이거든요. 완전 공포로 변하는 거예요. 힐링에서 공포로 변하는 순간인데, 지금. 야, 진짜 편하다, 이렇게 보니까. <laughs> 왜 이렇게 편하지? 자, 여기도 옹구터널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 근데 여기 이 터널 역사적 가치가 좀 있을 것 같은데, 고산터널입니다. 찍을게요, 그래도. 와, 역사적 가치가 높은 이 터널인데? 이건 근대문화 지정해야 돼, 이거. 아, 고산터널. 이거는 완전히 막혀 있어가지고 잘해. 혹시나 몰라서. 뭐 여기서 사고 일어나면 여기서부터는 여기가 사고 일어나면 아니야, 솔직히 이 방송 시작할 때부터 제 책임이에요. 위험한 건 나도 알지만은 나는 그건 무릅쓰고 가는 사람이라서 아직 침묵을 다 안 걸어가지고 좀 살짝 위험한 하겠다 그래. 잠깐만. 플래시, 다행이다. 플래시 좀. 생각보다 넓다. 물 지금 비가 아니라 비가 온 뒤라서 물이 침침하고. 오. 와, 저 앞에 누가 기다려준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역사적 가치 너무 높은데, 이거? 심지어 가는 길에 지금 그것도 없어요, 여러분들. 그 대피소 같은 게 없어, 지금 희한한 게. 다른 터널이랑 다르게 대피소가 없어. 진짜 가치가 높은 터널인데, 이거? 막아놓은 건 이유는 알겠는데, 이걸 좀 빨리 조금 그 원형을 유지한 상태로 뭐 어떻게 최대한 원형 유지해야 돼, 이 터널은. 저기 옛날에 촬영했던 옹구 터널이랑 다르게 여기는 원형 유지가 필수네. 필수예요, 진짜.
뭐 내가 왜 이 터널 안에 왜 들어갔냐 뭐 이러지라 할 건데, 내가 무료, 내가 책임질게요. 예. 제가 뭐 그냥 실제 다니 철도는 옛날에는 그랬지만 지금은 아니니까 뭐 벌금을 떼일 이유는 없고, 일단 그냥 무시했다고 해서 보상을 못 받을 거야 아마 여기 사고 받으면. 저는 그 정도 각오로 가는 거라서. <gasps> 왜 벌레 천국. 벌레 노래잖아. 뭐? 아, 대피소 있었네 여기. 그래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 사진각인가? 잠깐 끌게 후레쉬. 와, 여기는 안 막았네. 여기는 안 막, 야, 심지어 내렸는데 이거? 원래 이거 막혀있었는데 내렸는데 누가? 누구? 주민들이 내린 것 같은데 이거? 자기 통행할 거라 내린 것 같은데? 인부는 아닌 것 같아 일단. 인부가 설치해 놓은 거거든 이거? 근데 내려놨어. 이게 뭔가 있다는 건데 지금? 어우, 야야. 밑에 발 조심하세요. 아, 와. 아니 왜 내려놨지 이거? 아, 저 농사하시는 분 계시네. 아무래도 저 여기 밭 하신 분이 빨리 통행하려고 이불 내려놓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허술하게 해놓으면 어떡하자는 겁니까? 하. 전화기 있는 두 대네요. 이렇게 해서 요 다리 건너서 이렇게 왔네. 여기 주민들이 내려놨어요. 100% 주민이. 이건 주민이네. 여기는 유일하게 이렇게 건널 수가 있어. 와, 여기 입구도 찍어놔야지 그래. 지금 몇 시인지는 모르겠지? 한 6시에 끝 컸을 거 내야 돼. 일단은 고산터널 하나 찍고 다른 터널 하나 찍을게요. 일단 저쪽 시리즈도 반영될 거라서. 시리즈라서 이게 그냥 무슨 말이냐면 외고산역 근황이라 해가지고 시리즈라서 이게. 아, 이게 낫겠다.
고산터널 진짜 우리나라 근대 문화 역사로 지정해도 할 말은 없어. 일단 저는. 지정을 해야 돼, 진짜. 아우, 침목이라 그런지 아프네. 침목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 주민들이 100% 내렸어, 이거. 상관없어요, 그래도. 내려도 뭐 자신이 책임지면 되지. 대신 보상은 못 받을 뿐. 250, 205m. 저씨 옛날에 206m 측정된대, 이게? 1m 차이 난데, 이거? 아우. 다시 갑니다. 참고로 지금 배터리 50%고요. 공포게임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저기 숙여서 또 지나가야 돼. 그러니까 런닝맨 플러스 공포의 쿵쿵, 아, 공포의 공포게임? 런닝맨 플러스 공포게임 플러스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런 콘텐츠 별로 없어가지고. 근데 대피소 간격이 왜 이렇게 길지 이거? 왜 이렇게 길까요? 저도 몰라요. 왜 이렇게 길까요? 나도 몰라요. 옹고터널 저렇게 막아놨는데 저 참 허술해. 옹고터널 허술하고 여기는 조금 대단하겠어. 여기 있네. 야, 이렇게 해서 안 보였구나. 여기 있었네. 2번. 2번 대피소 2번이네요. 대피소 번호까지 다 적혀놨어요. 206m면 160m보다 조금 더 긴 거 아닌가? 옹고터널보다 좀 기네요. 생각해보니까. 내가 게다가 여기 관심 대상이고. 3번 대피소. 시에서 여기 관심 엄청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미 고산터널 이름이 기사로 고산터널이라고 본문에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기사가 출입했다는 거 아니고 언급을 했어요, 일단. 어우, 씨. 여러분, 여기 터널 답사하실 때 바닥을 잘 보세요. 이거 바닥 안 보면 큰일 나겠다, 이거. 여기는 옹고터널이랑 다르게 난이도 중이고요, 일단. 그리고 난이도 중이고 밑에 잘 보세요. 주의사항 밑에 잘 보세요. 옹고터널은 몰라도 이거는 밑에 잘 봐야 돼요. 아직 철목을 철거 안 해가지고 왜 이걸 막아놨는지 모르겠어요. 철목 철거 안 했는데 아직 다 막은 좀 이상한 거네. 지금 인부가 안 들어가네요. 여기 다 안 걷어? 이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아, 철저하게 막았네. 그래도 못 들어가게 벽돌을 막진 않았네. 참고로 지금 마스크 벗고 있어요. 참고로. 물소리가 다 들려. 여기서 나온 물 같아 보니까. 자, 다음 외고산역으로 가는 중입니다. 외고산역에서 한번 끊고, 외고산 만약 시간 되면 가고 안 되면은 그냥 이거 시간 되면 2부로 가고 안 되면 끊을게요. 시간 안 되면 끊는 거예요 지금. 만약 2부 했는데 2부가 없으면 시간이 없어서 끊는 거예요 이거. 저건 난이도 중이에요 일단. 옹고터널이 하라면 저건 중이에요. 막아놓은, 왜 나갔는지 모르겠다 일단은. 침묵 아직 철거 안 한 상태에서 막은 것 좀 이상하거든 좀. 뭔가 있다 이거거든. 무슨 작업을 할 것 같아 나중에 이거. 그래서 미리 온 게 다행이지. 저 앞에서 끊기는 거죠 침목은. 근데 이상하게 할 거면 그냥 그대로 놔두지 침목도. 레일만 걸으면 될 것 같은데 왜 이걸만 걸었을까? 왜 여기까지만 해놓고 저기는 왜 걸었을까? 참 이상하대. 출입은 쉬웠어. 네. 이거 외고산역에서 그냥 뻥 뚫린 구멍이 있더라고. 거기서 들어가면 되고. 자, 이제 잠시 끊길 거야, 이제. 잠시 레일 끊겨요, 이제. 아, 레일이나 침묵 구간이 아닙니다, 이제. 아직까지 침묵 구간이 한데. 고산 철교하고 고산 터널 봤어요, 한국 일부에서는. 여기서 끊겼어요. 여기서 비침묵 구간입니다. 돌 조심하세요. 절대로 캐주얼 신발 신고 오시면 안 되고 운동화 신고 오세요, 제발. 절대로 운동화 신고 오세요, 제발. 저처럼 이렇게 고생하지 마시고. 뭐 이거 갖고 퍼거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냥 역사적 가치를 모른다는 사람이에요. 저걸 보고 안 들어가겠다는 건 진짜 인간 아니다. 저거 문화적 가치 꽤 높아. 저번에 출사했던 옹고터널보다 더 높아요. 만드시기가 더 높아 이거. 1930에서 20년대 추정하고 있거든요 일단. 저 터널을 만드시기야. 저 터널만 완공식, 저 터널만 완공식이야.
그 뭐였더라? 저 터널만 완공 시기가 한 1930년대에서 1920년대로 추정하고 있고요. 일단. 옹고터널 1940년대에서 1930년대로 추정하고 있거든요. 동해나무지 1943년인가 그쯤에 완공됐으니까. 근데 저건 저거보다 더 일찍 만들었다는 건데, 모양 보면 거의 외관터널? 외관터널 수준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잘 알던 그 외관터널이요. 그렇다 그 터널 다음 점은 여기 계단이 안 나왔어요. 자, 잠시 외고산역이고요. 자, 시간 있으면 계속 go straight고 없으면 그냥 끊습니다. 자, 외고산역, 잠시 후 외고산역입니다. We are soon be arriving at 외고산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wrong in your leaving the train. Thank you. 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거를 하면은 한 30분에서 10분에서 30분? 그 정도는 소요될 거예요, 아마. 10분 이만 아니야, 일단은. 저기가 이제 한 5분 정도 걸렸을 거예요, 아마. 저 일단 핸드폰 카메라 시계를 못 봐요. 그래서 외고산역에서 한번 끊고 가려고 예정이다. 안 되면 그냥 가는 거고, 되면은 입으로 갑니다. 제발, 제발 6시 반. 지금 제가 촬영한 시간 흐르실 거라 배터리 없다. 그래서 간 시간이 6시에서 6시 반 사이거든요. 일단. 자, 여기서 끊을게요, 한번.